안녕하십니까, 린푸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8번 출구. 요즘 인기가 있는 게임이죠. 그 8번 출구에 병원 버전이 나왔어요. 8번 출구를 오마주한 게임인데 그 병원 버전에 또 VR 버전. 또 지금 VR을 쓰고 실제 일어나서 제가 직접 몸을 움직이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한 게 느껴지면은 뒤로 오고, 이상함이 없으면은 앞으로 전진을 하고, 앞으로 전진을 하게 되면은 이제 한층 한층 올라가게 되는 건가 봐요. 그래서 이상함이 없을 때까지 8층까지 전진을 해서 탈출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저는 이 병원 안에 갇혔어요. 자, 갑시다. 1층 출발! Consulting room 1번, 2번. X-ray room, restroom. X-ray room, restroom. Consulting room 1번, 2번. 저 간호사분은 이건 내 마음속으로 하는 독백이겠죠? 저분이 안 들리겠지? 간호사분 뭔가 되게 수상해. 흰색 크록스 신발, 간호사들의 상징이죠. 간호사들의 그냥 국룰 신발, 크록스. 저기서 땀을 식히고 저런 것까지 다 관찰을 해야 되겠다. 파란색 수영 모자, 초록색 옷, 반팔 긴 바지. 얘만 손잡이가 이상하게 생겼단 말이야. 곡괭이 같이. 이것도 외울 수 있어. 검은색 실내, 엑스레이 룸. 뭐 다 검은색 실내네? 여기는 창문이 없네. 이런 것도 외워야 돼. 창문은 없는 거. Consulting room은 창문이 없어요. 의자가 이렇게 5개가 놓여져 있고 쓰레기통도 있고. 요거는 실내가 보이지가 않고. 가까이 가서 봐볼까? 좀 무서운데? 안 보여. 아우. Best doctors, best services, modern med devices, free consultation, 24시간 7일 동안 아주 그냥 무휴, 연중 무휴. 밑에 이 심박동 표시가 삑삑삑 하고 있네요. 자, 갑시다. 의사 선생님 아주 당찬. 뭐야? 뭐죠? Consulting room이 누가 두들기는데? 나 심장 터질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안 무서워, 이제 안 무서워, 이제 안 무서워, 이제 안 무서워, 이제 안 무서워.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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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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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어이씨.
너무 무서웠어. 사용할 수 있는 버튼들이 이동밖에 없어요. 이동. 손으로 물리적인 뭔가를 할 수 있으면은 저 문을 건드려 보고 싶은데 지금 뭐 손을 움직여도 컨트롤러를 움직여도 뭐 손이 나오지 않는 거 보니까 이동밖에 안 되는 건가 봐요. 일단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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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소름 너무 돋았어. 아까. 1층이네 아직. 뭐야? 어? 뭐지? 뭐가 생겼어. Wrong way, try again. 아, 아까 뒤로 갔어야 된다 이거구나. 여기서 다시 출발. 자, 저분 오시고 consulting room 1, 2 엑스레이 restroom 있고 뭐 엑스레이 room, consulting room, 그리고 consulting room 2에선 또 저게 쾅쾅쾅 하겠죠?
Is something wrong?
이분은 그냥 지나칠 테고 가가지고 막 부채질, 손부채질 할 테고 요거 뭐 요것도 다 똑같네요. 그리고 저거 문 또 쾅쾅쾅쾅 하겠지? 하나, 둘, 셋. 오, 쾅쾅 안 해. 아, 그럼 아까 쾅쾅쾅 했을 때가 좀 뭔가 이상한 상황이라서 뒤로 갔어야 되나 보다. 쾅쾅쾅 안 하겠지? 아까 너무 깜짝 놀라. 난 갑툭튀 진짜 싫어하거든요? 이상 없어. 탈출합시다. 탈출하시죠. 2층 갑시다. 빨리 탈출하고 싶어. 미치겠어.
Where am I?
뭐가 잘못됐다는 거야? 쾅쾅쾅 안 하겠지? 아까 너 엑스레이, restroom. 근데 뭐가 정상인 거고 뭐가 잘못된 건지 기준이 있어야지 내가 그거에 따라서 하지. 그렇지 않겠어요? 의사 선생님, 아니 간호사님, 도움 좀 주십시오. 네? 오지 마요. 좀 무서워. 저분이 날 아예 쳐다보질 않아. 시선이 나한테 초점이 없어요. 아까랑 문 손잡이가 달라 이게. 아까는 동그란 손잡이였거든요, 방금 전 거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지나가는데 지금은 이런 손잡이고 바뀌었어. 탈출해봅시다. 내 눈에는 이상한 게 없어요. 이건 통과다. 이걸 통과를 하면은 저게 이제 답안이 되는 거죠. 오, 됐다. 통과다. 2층이다! 미쳤다. 저 위에 저거 표지판 없다. 보이시죠? 이럴 땐 바로 돌아가. 그렇지. 3층 나가봐. 이상 있으면은 바로 돌아와. 휠체어. 헤헤. 아, 너무 쉽다. 바로 돌아와.
Is something wrong?
그렇지. 4층이죠. 이상이 없네요. Consulting room 1, 2, X-ray room, restroom, X-ray room, restroom. 파란색 수영모자, 하얀색 크록스 신발, 초록색, 그리고 날 보지 않는 저 시선, 곡괭이 저거 손잡이, 검은색 실내, 글씨도 다 맞네요. 의자 5칸. 그죠? 요 쾅쾅이, 쾅쾅이, 쾅쾅이 없고 정상이고, 요것도 정상이고, 정상, 요것도 정상. 네, 이상 없네요. 오케이, 통과. 여기가 4층이었나? 그럼 이제 5층 시작하는 거겠죠?
How to out.
어어? 이상이 있었다고? 뭐가 틀렸었지? 크록스 신발, 초록색, 크록스 신발, 초록색. 컨설팅 1, 2. 빠르게 가봅시다. 컨설팅 2. 파란색, 하얀색, 초록색. 쾅쾅이 아니고, 나가볼게요. 이상 없습니다. 뭐가 정답지인지 아까 제대로 외워놨어야 되는데 그때는 제가 너무 첫판이라서. 컨설팅 2. 계속 부딪혀, 계속 부딪혀. 1, 2. 왜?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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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하지 마세요. 저 사람 싫어. 아, 이게 내가 손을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또 와, 또 와, 또 와. 저리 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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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이 미친 사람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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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소름 돋아. 뒤로 가자. 오, 소름 돋아. 아, 씨. 이번에 또 똑같이 오진 않겠죠? 너무 무서웠어, 아까. 그냥 지나가세요. 저는 그냥 무시해주세요. 제발, 제발요, 제발. 후, 멘탈 나갔어요, 저 지금. 위에 형광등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이 형광등만 왜 가로로 돼 있지? 원래 이랬나? 아, 이런 것까지 외워야 돼? 아니겠죠? 형광등이 원래 이렇게 많았었나? 아니었던 것 같죠? 맞아, 이 정도로 아니었어. 뒤로 가, 이건. 이제 3층이겠죠? 그렇지!
나이스! 형광등까지 파악했네요 이제. 그쵸? 아 그래. 뭐야, 바닥에 피도 있어. 저 아줌마 또 올 것 같아 나한테. 형광등이 이게 정상인가 보다. 저 바닥에 피는 일단 구경이나 좀 하고 갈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상인 것도 다시 한번 좀 외워보고. 헉? 손바닥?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손바닥으로 기어간 거야? 여기까지 봤고 뒤로 갑시다. 이 요소들이 하나씩만 있나 보다. 이상 요소들이 하나씩만 있나 봐요. 4층에서 뵙겠습니다. 4층 도달. 여기까지는 저기 물 얼룩이 있네요. 저것도 한번 구경하고 갑시다. 저게 있으니까 이 아줌마는 나한테 달려오지는 않을 거거든요. 물자국이 아니라 뭐야? 뭐가 부서진 거야? 돌가루인가요? 요게 막 이렇게 금이가 있고 이게 물자국이 아니라 돌가루 같은 건가 봐. 자, 5층 진입합니다. 난리가 났죠, 천장에? 절대로 이건 정상이라고 누가 봐도 이거는 길 가던 유치원생도 다 맞추겠다. 어휴, 천장에 난리가 났네 이거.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오! 뭐야 쟤. 쟤 또 뛰어내리는 거 아니겠죠? 저 토끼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다른 게임에서. 여긴 또 뭐가 있을까? 자, 아무것도 없네. 6층입니다. 얼마 안 남았죠? 지금 6층이니까 8층에서 나가야 되니까 7층, 8층. 3개 남았네요. 6, 7, 8. 컨설팅 1, 2, 엑스레이 last 맞고요. 저 아줌마만 안 달려오면은 이제 될 것 같은데. 안 달려와요. 안 달려, 안 달려, 안 달려, 안 달려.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의자가 6칸이네. <laughs> 내가 이거 아까 외우길 잘했다. 의자가 아까 5칸이었거든요? 근데 뭐 이거 의자 칸수까지 바꾸겠어? 재미없게? 라고 생각했는데 이 재미없게 하네. 어? 7층. 그렇지.
Where am I?
얼마 안 남았어요. 빨리빨리 탈출합시다. <laughs> 아까 그 토끼 내려왔네 저기. <laughs> 나한테 또 뭐 달려들거나 하는 거 아니겠지? 일단 가봅시다. 구경이나 해봅시다. 달려들지 마. 달려들지 마. 달려들지 마. 달려들지 마. 그렇지. 다 똑같죠? 가까이 볼까요? 달려들지 마. 달려들지 마. 달려들지 마. 그렇지. 근데 좀 무서워. 좀 무서워. 지나갑시다. 자, 8층 탈출하러 갑니다 이제. 짜란. 구석에 숨어 있어야겠다. 무서워. 뒤돌아 있어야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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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후.
Consulting room 1번, 2번 맞고 천장 안 뚫려있고 뭐 형광등도 다 멀쩡하고요. 그리고 화재 경보기 1개, 에어컨이 2개, 저거가 뭐냐, 스프링클러 3개, 그리고 검은색 화면 맞고 바닥도 깨끗하고요. 의자 5칸이고요. Restroom 까만색 방 맞고요. 쾅쾅이 아니고요.
너무 쉽다. 탈출이다. 끝났네요. 쿨하게 퇴장합니다. 해피엔딩. 오! 또 8층이야. 뭐지? 여기. 어! 아! 어, 뭐야, 뭐야. 문이 닫혔네요. 아이씨. 절로 그냥 나가라는 거겠죠? 뭔 소리지? 저기도 닫혔어. 이제 길이 하나밖에 없나 봐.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심장박동 멈추면은 삐 하고 소리 나는 그거 같은데? 저 하트에 있는 심장박동 저거 emergency room이면은 응급실인 거잖아요. 어떡해, 천국이야. 어? 아, 나 여태까지 의식불명이었던 거구나. 아, 의식불명이었는데 제 원래 몸은, 내 실체는 응급실에 지금 실려가서 의식불명이었던 거예요. 근데 나 혼자 제 영혼이 제 몸을 찾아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맥박이 뛰고 있네. 아, 쫄깃한 게임이었습니다. 아, 재밌네. 난이도도 쉬운데, 난이도는 되게 쉬운데 순간 몰입이 좋은 게임이었네요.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시다. 안녕.